기본적으로 광고회사도 아니고 광고기획사도 아니고 언론사도 아니고 무슨
그러니까 무슨 전문성 있으시냐고요.
제가
답을 안 합니까 제가? 답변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?
민영삼 증인, 여기 무슨 자리입니까?
네. 국정감사 자리입니다.
국정감사 자리에 와서 이준석 위원이 우습게 보여요?
네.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
국회의원이 우습게 보여요? 그런데 왜 그런 태도를 하십니까?
제 태도가 어때서 그렇습니까?
지금도 똑같습니다.
지금, 네.
지금도 경험이 없으셔서 그러세요?
예, 물론 그렇습니다. 그런 측면도 있을 수 있겠죠.
아까 뭐 한동훈 대표한테
억지로 생깔랑, 아니, 억지로 그 생트집을, 억지로 생트집을 잡으려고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.
쌩까요? 쌩까요?
아무리 증인으로 나왔지만,
김우영 의원님, 지금 이 모습은 국민의힘 의원들도 아무도 옹호를 안 하잖아요. 얼마나 저 행동이 잘못된 겁니까, 지금?
제가 생각할 때는 국민들이 보고 계신다고 봅니다.
어? 국민들께서
국민들이 보고 계신다니까요.
이거는 국회 모욕죄에 해당될 수 있기 때문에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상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만큼 큰 사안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주의하십시오.